변독의 재발견 시리즈 스물네 번째, 오늘은 발톱 무좀은 뼈가 말라 썩어가는 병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성경 요한복음에 보면 혈기 마른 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즉 중풍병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말 그대로 뼈가 고사가 되어서 혈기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흔히 젊은이들을 표현할 때 혈기가 왕성하다고 합니다. 뼈가 튼튼해서 인체 에너지가 잘 만들어져 상처가 나도 금방 아물게 됩니다. 이와는 반대로 나이가 사십 대 중반을 넘어서게 되면 노안이 찾아올 때쯤이 되어서 서서히 혈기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대소변 배출 능력도 떨어지게 되고 남성의 경우 발기 능력이 예전만 못하게 되기도 하고 여성의 경우 갱년기가 겹치고 생리가 끊어지면서 몸의 기운이 확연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골반의 뼈와 상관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대소변 독소가 골반 속으로 스며들어서 뼈의 기능을 약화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서서히 뼈가 마르게 됩니다. 그래서 뼈의 고관절 통증과 허리 디스크라는 병이 찾아오게 되고 구멍이 커지면서 골다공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뼈가 점점 마르면서 다리로 가는 기운이 막혀 결국 발톱 색깔이 누렇게 변하고 구멍이 숭숭 뚫리면서 무좀이라는 병이 찾아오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디 목욕탕에 가서 무좀 기운이 옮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약을 발라 일시적인 처방을 하지만 끝내 발톱 색깔이 돌아오지 않고 죽어가게 됩니다. 바로 엄마 역할을 하는 골반과 고관절이 먼저 점점 마르게 되면서 그 염증이 들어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좀을 단순히 피부병으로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내 뼈가 점점 말라가고 있는 상태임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풍은 팔다리의 뼈가 마른 후 나중에 두개골에서 뇌경색이나 뇌출혈로 터지는 것입니다. 마지막 피가 터지고 막힌 곳이 머리일 뿐이지 그 뿌리인 고관절 뼈가 말라가고 있는 병인 것입니다. 오늘부터 항문과 골반 청소를 매일 해주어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생명이 바로 골반에서 만들어지고 마지막 영의 호흡이 나가는 것도 바로 꼬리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